요시야의 유월절, 요시야의 유월절의 말씀으로 역대하 삼십오 장 일 절서부터 십구 절 말씀을 이 새벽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 삼십오 장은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위대한 종교개혁의 하나로 평가받는 요시야의 유월절 준수의 기록입니다. 유월절은 그저 그냥 형식적으로 지키는 절기가 아닙니다. 진실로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께 믿는 믿음의 그 실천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행하는, 즉 자신의 믿음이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또 보여주며 또 이웃들에게 그 실천의 모습을 어, 실천하면서 많은 사람들, 또 특별하게 유월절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눔과 베품과 음식을 나누는 그런 아름다운 절기가 바로 유월절 행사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행사로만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드러나게 되고, 그 신앙이 드러나게 되므로 우리가 하나의 구원받은 공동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는 중요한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 절기입니다. 유월절 절기가 어디서부터 전래되었는지 여러분은 이미 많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핍박받다가 출애굽할 때에 그 출애굽하는 과정 가운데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어둠, 장자를 치시는 그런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어둠이 임하기 전 그들에게 유월절 절기로 모일 것을 명령하시고, 그들이 유월절 절기에 각각 집에 들어가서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함께 나누어 먹던 것이 바로 이 절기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그들이 하나로 음식을 나눠 먹는 그 백성들은 유월절 공동체의 한 식구이며 한 공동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유월절 절기를 회복한다는 것은 단순히 행사가 아니라 무너진 현실 속에 주저앉아 있는 신앙의 모습들을 뒤로하고 이제는 하나된 공동체로 믿음으로 일어서는 그런 구원받는 공동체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유월절 공동체 자체가 이런 신앙의 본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절기에는 회복해야 될, 즉 그 본질을 회복해야 될 세 가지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의 요구대로 지킨 유월절의 모습입니다. 첫 번째는, 어, 요, 직무와 질서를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시야의 회복은 철저히 말씀에 근거했고 그의 자신의 전통이 아닌 기록된 말씀의 요구에 따라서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대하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왕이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유월절은 이들이 지금 단순히 왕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각각 직무에 맞게 그 직무를 주고 그 직무를 행할 때 말씀이 요구한 대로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위인이 궤를 메고 이동하던 광야 시절이 아니라 이제는 그 말씀을 언약, 말씀의 언약궤를 하나님의 성전에 모시고 행하는 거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은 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매지 말고 마땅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섬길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광야 가운데서 성소와 함께 여러 군데를 이제 이동해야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고 그 안에 언약궤를 두었다는 것은 이제 이전처럼 광야를 유랑하는 유랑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착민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정착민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할 땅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고 그들이 거할 땅을 허락받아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어, 생계를 꾸려갈 그 믿음으로 그 받은, 어, 땅, 어, 소위 말하는 기업이라고 말하죠. 그 하나님의 땅 기업으로 그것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 하나님 앞에 이제 더 이상, 어, 움직이지 말고 정착하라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은 굉장히 의미 있는 말입니다. 또 두 번째는 준비와 성결을 요구합니다. 어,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사 절 육 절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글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글을 준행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면서 이 절기를 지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무엇을 할 것인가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나 어떤 그 행사를 진행할 때나 예배를 드릴 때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 이건 진짜로 우리가 함께 어, 깊이 생각해야 될 문제인데, 우린 대부분 일을 하면요, 뭐 할 건데요? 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왜 하는데요? 그리고 물어봐요. 어떻게 할 건데요? 라고 물어봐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성경은 누가 할 건데요? 라고 물어봐요. 누가 일을 할 겁니까? 누가? 도대체 누가 할 거냐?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일도 어떤 사람이 하면 은혜롭게 행해요. 은혜롭게. 왜요? 하나님께서 받은 은혜로 감당하고 또 그리고 은혜롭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일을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리고 자신은 낮아지고 없어지는 것 같으나 그 안에서 모든 것이 부드럽고 순전하고 또 정직하게 올바르게 잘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사람이 하면은 올바른 사람이 하면은 어떤 일이든 은혜롭게 순조롭게 모든 것이 평화롭게 잘 진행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은혜 받은 사람이 다 이렇게 되는 건 된다는 그런 건 아니에요. 어쨌든 하다 보면은 어려운 일도 만나고 힘든 일도 만나는데 그런 일도 만날 때도 부드럽고 순전하게 그냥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서 무나, 무탈하게 지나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막 크게 대단하게 하는 걸 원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께서는 바르고 성결하게 하는 것을 원하겠습니까? 바르고 성결하게 하는 것을 원하는 거예요. 큰 교회가 중요합니까? 아니면 작은 교회가 중요합니까? 아니요, 큰 교회도 중요하고 작은 교회도 둘 다 중요합니다. 근데 성결한 교회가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너무 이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고 바깥의 외적인 것에 집중하다 보면은 그 내면의 진실에 추구해야 될 그 진실성을, 신앙의 진실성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우리가 직분도 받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너무 외적인 것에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가져가야 될 신앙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성도들이 가져야 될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제 목표는 이거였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방식대로, 이제 말씀이 어떤 것을 요구하는가에 따라서 나갔다면은 이제 두 번째는 말씀의 방식대로 행한 유월절입니다. 십 절에서 십팔 절인데요. 어, 이 십 절 십팔 절 중에서 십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삼 절 보니까 이에 규례대로 유월절 양의 양을 불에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솥과 가마와 냄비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에게 어떻게 했다? 속히 분배하고. 그러니까는 유월절 이 양의 고기는 어떤 부분은 일부는 불에 구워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야 될 하나님께 드릴 것이 먼저 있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또 떼서 솥과 가마에 넣어서 삶아요. 그래서 고기를 완벽하게 익혀가지고 그 완벽하게 익힌 것을 혼자 먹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가족들이 먼저 먹고 나서 남은 것들은 이웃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도록 바로 하나님의 규례대로 실천하는 그 실천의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이 이번 이 요시야 유월절이 가장 이제 높게 평가받는 이유는 이 히스기야 시대 때도 유월절을 회복했는데 그 시대 때 봐도 더 완벽하게 바르게 그 말씀대로 그 이 유월절을 복귀했으며 그뿐만 아니라 솔로몬 시대 이후로 이처럼 유월절을 지킨 적이 없었다고 말씀에 어 십팔 절에 아 사무엘 이후 죄송합니다. 사무엘 이후로 이런 말씀을 지킨 이렇게 지킨 적이 없었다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바르고 또 그리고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했던 거예요. 노력. 그러니까는 이렇게 대단하게 해야 돼, 크게 해야 돼 라는 것을 목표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드려야 될 그 모든 것들을 정말로 바르고 정직하게 모든 걸 드려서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세. 말씀대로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세. 말씀대로 다 살아갈 수 있습니까? 다 못 살아가요. 우리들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살아가면 열의 아홉 다 못 살아, 열의 열 다 못 살아갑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기서 진실, 신앙의 진실을 보는 것은 그 하려고 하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하려고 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신앙의 본질을 회복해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백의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열의 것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백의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는 오십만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고요. 열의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는 열만 할 수 있는데 십일까지 해야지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나 양의 차이로 보면은 오십이 한 게 더 많겠죠. 그리고 십일이 당연히 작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뭐라고 말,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두 렙돈 낸 여인이 가장 많이 냈다고. 두 렙돈이에요.
많이 할 수 있다, 크게 양으로 보는 것이냐, 하나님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진정성을 보느냐는 다르다는 거예요. 많이 할 수 있는 자들은 그 맡겨진 역할들이 하나님께서 그만큼 책무를 주신 거니까 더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말씀의 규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신앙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과 순종으로 이 모든 것들을 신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솔선한 유월절입니다. 먼저 이 유월절을 지킬 때 유월절 지키는 이제 솔선수범한 그 지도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인데요. 아낌없이 베품과 헌신입니다. 왕인 요시야는 모인 백성들이 자기의 소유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삼만 마리, 수소 삼천 마리를 유월절 제물로 내놓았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방백들이 즐거이 희생을 드리면서 제사장들과 함께 레위 사람들이 같이 그 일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지도자가 먼저 기억하고 그 과정 가운데 솔선수범하며 끝까지 책임을 다하며 요시야는 백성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고 오히려 짐을 지우기보다는 자신이 먼저 섬김의 본을 세우며 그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월절에 아름다운 제물을 나누어주고 또 배려와 섬김으로 모든 일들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유월절 어, 절기를 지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것이 나의 노력과 나의 힘들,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달아 안다면 믿음의 신앙의 삶의 모습이 남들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 거룩하게, 즉 신 앞에선 단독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어, 드리는 하나님 앞에 그런 온전한 성결과 정결의 모습으로 드려지는 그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되며, 또 그리고 이 성결과 정결의 모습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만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에게 나눔과 섬김과 배려와 배려로 희생함으로 온전하게 드려지는 그런 신앙의 나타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께서 모두 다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부활의 영광을 덧입으시고 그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또 부활 승천하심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 보이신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어, 삼위의 하나님 중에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자 하나님의 놀라우신 희생과 헌신과 배려, 배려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의 정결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말씀이 완전하게 이 땅 가운데 성취되며 그 성취된 말씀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따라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믿음의 확신으로 주시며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예, 말씀이 좀 길었습니다. 말씀의 요구를 따르고 말씀의 방식대로 또 솔선수범하며 온전하고 정직하고 진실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는 거룩한 신앙인들 되어서 하나님이 칭찬하기에 합당한 용인중앙교회 성도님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요시야의 개혁을 통해서 정말 온전한 신앙이 무엇인지 우리 삶 가운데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 있을 때 오히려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많은 것으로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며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일하실 줄 믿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이 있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나음과 고침과 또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으로 어, 치유해 주셔서 하나님의 맡겨진 복음 전파의 사역과 영광 돌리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헌신과 희생으로 솔선수범하여 드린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으로 물질로 베풀어 주시고 나누고 어, 베풀어줘도 흔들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진실되고 거룩하게 신앙생활하고 하는 자들에게는 그 진실되고 거룩한 신앙의 삶이 그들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주 안에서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주께서 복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